부자가 권력을 이기지 못하는 순간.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대사회에서 돈은 곧 힘이라는 믿음이 지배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자유로워질 수 있고 심지어 사회적 권력도 손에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와 현실 속에는 거대한 부를 가졌음에도 권력 앞에서 무릎 꿇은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왜 부자들은 어떤 순간에 권력을 이기지 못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세 가지 전혀 다른 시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제도권 권력은 법 위에서 작동한다. 부는 사유재산입니다. 하지만 권력은 공적 권한이며 그 작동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자는 시장의 논리 속에서 우위를 점하지만 권력은 그 시장을 설계하고 재편할 수 있는 구조적 위치를 점합니다. 즉, 돈이 규칙을 따르는 반면 권력은 규칙을 만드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런 구조적 차이 때문에 아무리 부유한 사람이라도 국가 권력이나 공적 제도 앞에서는 제한된 영향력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부가 세금 제도를 바꾸거나 금융감독을 강화하거나 특정 산업의 규제를 도입하는 순간 부자들은 그 룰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앙은행, 사법기관, 입법부가 하나의 방향으로 움직일 때 부자는 자산을 지키는 것조차 힘겨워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초국적 기업이 각국 정부의 규제 정책에 의해 분할되거나 과징금을 부과받는 사례가 있습니다. 개인이나 기업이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시스템의 틀 바깥에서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은 권력이 갖는 법제도적 우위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파트 2. 여론과 정치 구조는 자본의 손을 묶는다. 부는 대개 조용하고 비가시적인 축적을 통해 쌓이지만 권력은 공개적인 인정과 명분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서 권력은 여론에 의해 유지됩니다. 이때 부자의 행동이 대중의 인식과 충돌하면 정치권은 언제든 자본의 칼을 겨눌 수 있습니다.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될수록 대중의 시선은 가진 자에게 향하게 됩니다. 이때 정치권은 대중의 정서를 이용해 부자를 제재하는 정책을 추진함으로써 자신들의 정당성을 강화합니다. 실질적 동기가 세수 확보나 경제정책일지라도 겉으로는 정의 구현이라는 명분이 부여됩니다. 이 과정에서 부자는 비난의 대상이 되고 공개청문회나 세무조사, 규제 확대 등의 방법으로 권력에 의해 길들여집니다. 심지어 언론이나 사회운동까지 동원될 경우 부자는 방어할 수 없는 위치로 내몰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권력은 자본보다 더 폭넓은 인정을 기반으로 작동하며 이 구조 속에서 부자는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할 공간을 상실하게 됩니다.
파트 3. 궁극적 통제권은 자산이 아닌 시스템에 있다. 부자의 영향력은 개인 혹은 법인 단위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권력은 시스템 단위로 작동합니다. 이는 한 명의 부자가 아무리 거대한 기업을 소유하더라도 금융망이나 인프라, 공급망, 국가 안보 등 핵심 시스템에 대한 직접 통제권은 갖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산업에 대해 정부가 전략적 통제를 가하거나 외환시장에 개입하거나 국방적 이유로 해외 투자를 막는 등의 행위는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시스템적 명령입니다. 이처럼 권력은 불가침의 집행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자본보다 훨씬 넓고 깊은 통제력을 행사합니다. 또한 국가의 통화 발행권, 정보기관, 법적 강제력은 단기간에 민간 자본을 무력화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경제 제재, 국유화, 자산 동결 등은 모두 이런 시스템적 권력의 일부이며 국제사회에서조차도 이 힘은 위력을 발휘합니다. 부자는 시스템의 안에서 움직이는 주체일 뿐 시스템 자체를 설계하거나 무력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부자는 개인 단위의 영향력을 갖지만 권력은 집단적 구조와 공적 통제력에 기반합니다. 돈은 강력한 수단이지만 제도와 여론, 시스템이라는 권력의 삼중 구조 앞에서는 때때로 무력해집니다. 따라서 문명의 판을 바꾸는 힘은 자본의 축적만으로는 부족하며 궁극적으로 권력이라는 구조적 역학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지성이 요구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